안녕하세요. Testworks R&D 부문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형복입니다. 저희 Testworks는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을 위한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고 관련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제작하여 공유해드리면 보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녹화하고 feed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된 배경은 다음과 같은 생각에서입니다. 저희 Testworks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 중 하나입니다. 다행히 고객분들과 또 다양한 곳의 많은 분들이 저희를 인정해 주시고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성과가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 Testworks R&D 팀은 사회에 환원하고 작게나마 보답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저희 회사가 성장하는 과정 중에 많은 유능한 인력들을 영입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저희 R&D 부문에는 개발 능력과 연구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입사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오래오래 머무르고 싶은 회사를 만드는 것이 매니저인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구성원 개인의 성장과 그리고 회사의 성장이 가급적 얼라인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동료분들이 회사를 위한 개발 업무들 외에도 영구적으로 또는 더 나은 개발자가 되도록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시간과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셋째로는 선도입니다. 저희 Testworks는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회사로 한국에서는 조금은 알려진 회사입니다. 그렇지만 안주하지 않고 더욱 열심히 업계를 리딩하는 회사로 확실히 자리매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글로벌 시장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회사로 성장할 때까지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공부하시고 영상 만들어 주시고 하는 과정에서 저희 동료분들이 고생을 좀 해주시겠지만 기꺼이 그러한 노력을 감수해 주실 거라고 믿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영상에 어떤 내용이 올라올 것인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동료분들이 업로드 해주실 내용은 저희가 인공지능과 데이터를 다루는 회사이다 보니 해당 영역 내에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정리한 내용, 또는 알면 도움이 되실 만한 논문 리뷰, 아니면 에이아이 및 데이터 관련 업계 동향, 또는 아이티 플랫폼 개발에 대한 지식 등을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나 데이터 관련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또는 그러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분들이 가능한 쉽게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간혹 일부 내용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이아이라든지 기술적인 내용을 다룰 예정이기 때문에 뭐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청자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어디서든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내용보다는 좀 더 가치 있고 유익한 정보를 얻어 가시는 것을 우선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